예, 안녕하십니까. 석초입니다. 칠월 이십육일 난초 갖고 왔습니다. 자, 일 번부터 칠 번까지. 일 번의 난초는 옥산이 옥산. 신화 멋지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봐보세요. 삼 번 머리도 잘 먹어. 자, 옥산입니다. 옥산. 신화도 단엽이 단엽, 원래. 삼 번 단엽이지요. 삼 번 두화 꽃이, 꽃도 멋지게 핍니다. 이거는. 옛날에 진짜 꽃거품 있죠. 삼 번 중투화. 변이 아주 잘생겼어요, 이거는. 이 번은 삼 번 중투. 변이 아주 잘생겼어요. 신화에 또 밑에 또 신화 또, 요 또 붙어 있더라고. 봐보세요. 다, 등이 봐보세요. 다 오갖고 딱, 요거 뭐. 신화가 잘생겼습니다. 그 다음에는 밀양에서 산채해서 호를 산채했는데, 바로 또 이 호주, 삼 번호로 지금 쫙쫙 꺼놨습니다. 중투는 아직, 중투로 가기는 뭐하고, 아직까지는 중투는 그렇고, 백중투로 갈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백색입니다. 백색. 이거는. 밀양에서 산채해서 변도 잘생겼어요. 까랑까랑합니다. 봐보세요. 변이 잘생겼습니다. 이거는. 변이 잘생겼습니다. 이거는. 모축도 봐보세요. 모축은 이렇습니다. 자, 신화. 양쪽 신화 받았죠, 이거. 요거는 먼저 꺾고, 요거는 이제 꺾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뭐였지? 신문입니다, 신문. 맹색이. 네 촉에 신화. 신문 네 촉에 신화. 삼십팔만 원, 십만 원도 안 칩니다, 이거. 요건 안 사면 바로 또 본책에 내년에 키워야지. 삼십팔만 원 측정했죠. 자, 신문에, 그 다음에는 백호피바. 봐보세요. 아, 신화 요게 잘 받았습니다. 이쪽으로 봐보세요. 이래서 서서히 무리가 돌아옵니다. 봐보세요. 이렇게 해서 백으로 가는 것 같아요. 자, 신문, 신문은 좀, 좀 더 되지만, 그래도 촉당 십만 원도 아닌데. 대만 잡아가세요. 이런 거. 자, 무등사피도 마찬가지. 아홉 촉, 열한 촉이다, 열한 촉. 아, 촉당 만원도 아니고 구만 팔천 원, 구만 팔천 원. 저렴이 내놨습니다. 안 잡아가면 또 키워야지. 소엽풍란예. 이것도 꽃도 피어나면 향이 더 좋죠. 같이 한가부도 있습니다. 소엽풍란입니다. 소엽풍란. 호가 잘 걷습니다. 이거는 완전히 단엽에 단엽, 단엽에 단엽.
그 밑에도 붙어가 올라오는 건네, 보니까 느낌. 어머니 잘 먹지? 아, 봐보세요. 잘 먹었다 했다가 아주 귀엽고 뭐 멋집니다. 복난주고 귀엽지요? 자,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칠 번까지 난초 또 뿌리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그러면 일 번부터 자 칠 번까지 난초 뿌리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 번 난초는 옥산예 삼반두화에 아주 멋진 삼반두화 피는 기죠. 봐보세요. 옥산. 옥산 신화 멋지 단엽이 단엽. 이거는 삼반, 삼반 단엽이죠. 이게 삼반 옥산입니다. 옥산 약간 탔는 건 있죠. 끝부분이. 그래서 신화는 멋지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신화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자, 신화는 멋지게 올라오고 뿌리는 건강합니다. 이쪽에도 신화 또 붙어 있습니다. 신화 다 켜붙죠. 자, 옥산입니다. 옥산 값을 좀 하죠. 세척이 신화. 자, 신화는 멋지게 붙어 올라오고 있니. 자, 옥산 가격은 백삼십팔만 원 책정했습니다. 백삼십팔만 원에. 자, 봐보세요. 신화가 완전히 뭐 단열 올라오고 있잖아요. 아, 또 멋지게 올라오고. 삼반도 옥산입니다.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 일 점 일까지 나오고 일 점 일. 삼반도와 옥산 뿌리는 건강하고 봐보세요. 뿌리 건강하죠. 이쪽 편도 신화 붙고. 삼반도와 옥산입니다. 자, 이거는 종자목이 아주 좋아 보이네요. 건강하고 뿌리도 건강합니다. 옥산입니다. 옥산. 이쪽도 신화 붙어 있습니다. 자, 또 붙어 있죠. 자, 옥산 세척 신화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 일 점 일까지 나옵니다. 넓이는 가격이 백삼십팔만 책정했습니다. 백삼십팔만 원. 삼반두화 단엽 삼반입니다. 단엽 삼반 옥산입니다. 그 다음에 난초는 모척은 삼반 중투 같은데 바로 또 중투로 화려하게 튀어나온 입변성, 입변성으로 변이 아주 잘생겼 힘도 강하게 봐보세요. 변이 아주 잘생겼습니다. 자, 뿌리는 이렇게 또 신화 또 붙어있네. 뿌리는 건강합니다. 자, 신화도 멋지게 올라오고 또 하나 또 붙어. 아, 올려놓으면은 뭐 신화가 얼마나 많이 붙는도. 변이 잘생겼어요. 이거 봐보세요. 끝에야 어머갖고 힘도 까랑까랑합니다.
자, 입변성 삼 반 중투 두 촉의 신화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신화 또 붙어있죠. 가격은 이십오만 원 책정했습니다. 뿌리는 건강하죠. 건강합니다. 자, 삼 반 중투. 그 다음에는 밀양에서 산채하여 계속 키우고 있는 난초인데 호에서 발전 아주 많이 했네요. 이거는 백중투로 갈 것 같은 느낌이 없어. 봐보세요. 백입니다. 아직. 호에서 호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발전을 계속하는 난초가 재밌죠. 신화 두 개 붙었습니다. 이 백중투로 갈 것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변도 좋고 변 봐보세요. 아, 입변성. 뿌리 한번 보여드릴까요? 뿌리는 까만 거는 타는 현상이 좀 건강합니다. 봐보세요. 건강하죠? 자, 신화 요또 하나 또 붙은 백중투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변도 잘생겼어요. 입변성입니다. 입변성. 변이 아주 잘생겼어요. 입변. 일단은 삼 번호로 볼게요. 삼 번호로. 아니, 중투로 완전히 안 빠졌고 삼 번호로. 가격은 이십오만 원 책정했습니다. 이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일 센티미터까지 나오고 일 센티미터. 산채요. 계속 키우는 난초죠. 아주 변도 또 잘생겼습니다. 이거는. 가랑가랑. 백죽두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삼, 일단은 삼 번호도 쫙 꺾어놨지. 봐보세요. 중두로 다음 때는 바로 중두로 들 것 같니? 백중두로 한번 태워보십시오. 자, 가격은 이십오만 원 책정했죠. 다음에는 신문님. 신무, 세, 네, 네 촉에 신화 양방 신화, 양방 신화. 뿌리는 건강합니다. 뿌리 한번 보여드릴까? 하얀 뿌리 잘 내리고 있습니다. 자, 변도 잘생기고 힘도 좋아요. 단지 모측에 까만정이나 여기 부러진 게 한 개 있어서 또 저렴이 팔라고 내놨습니다. 내측 신화 이십이 센티미터도 일 점 이까지 납니다. 자, 가격은 삼십팔만 원 책정, 삼십팔만 원 저렴이 내놔서 빨리 잡아가세요. 이런 거. 삼십팔만 원에 신무. 그 다음에 난초는 백호비바입니다. 백. 백색으로 호피바입니다. 지금도 신화도 멋지게 받았지 봐보세요. 이러고 백으로 가는 것 같아요. 수완무늬가 잘 먹고 있습니다. 뿌리는 보여드릴게요. 당겨드릴게요. 건강하죠? 뿌리는 건강합니다. 자, 백호피박 두 척이 신화 이십 센티미터 영 점 칠. 가격은 십오만 원 책정, 십오만 원예. 자, 종자하십시오. 이것도 아주 재밌는 난초 같네요. 백호피박. 그 다음에 난초는 무등사피, 무등사피. 아, 촉수도 억수로 많습니다. 이거는 완전히 뭐 작품 된 겁니다. 저렴이 주려고 그대로 내놨습니다. 무등사피. 뿌리 한번 보세요, 뿌리. 아, <laughs> 최상이다, 최상. 잎도 최상, 뿌리도 최상, 무늬도 잘 드러납니다. 이거는 신할 때는 멋지게 화려하게 나오죠. 무등사피는. 아, 건강합니다. 무등사피 아홉 층이에요. 명칭이 아홉 층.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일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구만 팔천 원 쳐져. 구만 팔천 원 뭐 그전에 아홉 층입니다. 만원 다 내는. 빨리 잡아가세요, 이런 거는. 또 양쪽 신화 또 바닥에 있습니다. 이것도 또 하면 열, 열한 층입니다. 아, 또 조경수이 좋아 보입니다. 작품이 돼, 무등사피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 일 센티미터 가고. 가격은 구만 팔천 원 적정했죠. 구만 팔천 원이요. 그 다음에, 난, 그 다음에는 풍란입니다. 풍란 일곱 번째. 이 두화입니다. 두화. 아, 두화가 아니고, 단엽, 단엽. 풍란, 풍란도 요거는 아주 또 보기 좋습니다. 봐보세요. 풍란. 두 가부입니다. 다섯 층, 요거는 다섯 층. 지금 오 년째 키우는 난초입니다. 오 년째 키우는 풍란입니다. 그 다음에는 소의 풍란 캐갖고, 봐보세요. 아, 호머니가 멋지다. 봐보세요. 소의 단엽. 호들었습니다. 호. 삼 번 호식으로. 아주 귀엽네. 봐보세요. <laughs> 하여튼, 요런 것도 재미나면 키워보시오. 아, 산에 가또 이런 캐품 날라고. 자, 풍란 두 가부 팔만 오천 원 책정했죠. 팔만 오천 원 책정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칠 번까지 난초뿌리 또 설명 다 해드릴 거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칠 번까지 난초뿌리 설명 다 해드리고요. 자, 신문 일 번 난초 옥산. 잘 보고 선택하십시오. 천천히.
이거는 산채에서 계속 키우고 있는 난초입니다. 산채의 분처가에 키운 난초지요. 홍란, 우등사피. 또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칠 번까지 난초 뿌리 또 설명 다 해드렸고요. 오늘도 종자부 많이 있으니 또 구매를 원하시는 난초 있다면 전화 문자 주십시오. 항상 감사합니다. 석초입니다. 감사합니다.